영혼의 양식, 하루 십 분 독서 하늘북입니다. 성경은 왜 이렇게 말할까? 세 번째, 사랑. 허영엽 신부님 지으셨고 바오로 딸에서 출판하였습니다. 용서, 하느님 사랑의 적극적 실천. 어릴 때 버려져 고아원에서 지내던 한 소녀가 있었다. 외롭게 지내던 어느 날 한 가정에 입양되었는데 양어머니와의 불화로 스무 살이 되기 전에 집을 나오게 되었다. 두 어머니한테서 버림받은 그는 세상의 온갖 시련을 겪으며 살았다. 마음속으로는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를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 그러던 중 착한 남자를 만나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면서 세상에 태어나 처음으로 행복이라는 것을 맛보게 되었다. 남편을 따라 성당에도 나갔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신을 가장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두 어머니에 대한 미움이었다. 어느 날 기도 중에 그는 용서하지 못하는 대상이 어머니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용기를 내어 양어머니를 찾아가 화해와 용서를 청했다. 그리고 낳아준 친어머니와도 극적으로 만날 수 있었다. 진심으로 어머니들을 용서한 그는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나 평화를 누릴 수 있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행동 가운데 가장 어려운 것이 용서가 아닐까? 특히 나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남겨준 사람을 용서하는 일은 인간적으로 대단히 어려운 일이다. 어쩌면 불가능할지도 모른다. 상처를 주고 고통을 준 사람에게 똑같이 복수하고 싶은 심정이 더 자연스럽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용서하라, 무한히 용서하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신다. 마태오복음 십팔 장 이십이 절. 사람의 본성상 용서하기는 사랑하기보다 훨씬 어려운 것 같다. 그러면 어떻게 다른 이를 한없이 용서할 수 있는가? 용서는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하느님의 은총이다. 나에게 잘못한 일을 마음으로 용서할 수 있다면 그것은 내 능력이 아니라 내 안에서 활동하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한 것이다. 용서는 단순히 잊어버리거나 상처를 외면하는 것이 아니다. 하느님이 나에게 베푸신 지극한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의 은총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다. 또한 나와 너, 우리 모두 약하고 죄 많은 인간임을 겸손하게 인정하는 것이다.
하느님이 주시는 용서의 은총을 입은 사람은 다른 이를 용서해야 한다. 용서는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하느님 사랑의 신비로운 표지다. 하느님의 용서를 받은 사람은 겸손하게 다른 이의 잘못도 용서해 주어야 한다. 하느님께 받은 용서는 다른 이에게 갚아야 할 빚이기 때문이다. 공동체에서는 서로 용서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실천적 사랑에서는 서로 참아주는 것이 중요하다. 하느님께 선택된 사람, 거룩한 사람, 사랑받는 사람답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동정과 호의와 겸손과 온유와 인내를 입으십시오. 누가 누구에게 불평할 일이 있더라도 서로 참아주고 서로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입으십시오. 사랑은 완전하게 묶어주는 끈입니다. 콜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 겸손과 온유를 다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사랑으로 서로 참아주며 성령께서 평화의 끈으로 이루어 주신 일치를 보존하도록 애쓰십시오. 에페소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우리가 하느님께 얼마나 많은 용서를 받았는지 안다면 다른 이에 대한 용서가 좀 더 쉬울 것이다. 예수님은 다른 이를 심판하지 말라고 명령하신다. 마태오복음 칠 장 일 절. 심판하고 판단하시는 분은 하느님이시며 인간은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이다. 우리는 하느님과 다른 이에게 많은 용서를 받았으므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의미에서 용서는 적극적 사랑의 실천이다. 진정으로 용서한다는 것은 자기에게 빚을 진 사람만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다. 때로는 자기보다 훨씬 강한 사람, 자기에게 상처를 주고 자기를 위협하는 사람도 용서하는 것이다. 우리가 그 사람보다 우위에 있기에 용서한다든가 불쌍히 여긴다든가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도 연민의 정이 필요한 연약한 인간이기에 스스로는 판단할 수 없으므로 하느님 손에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다. 지금까지 허영업 신부님의 저서 성경은 왜 이렇게 말할까 세 번째 사랑 내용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입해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영혼의 양식, 하루 십 분 독서, 하늘북이었습니다.